그 신청 자격이 에서 하는 그런 비용 지원 사업. 아, 그러니까 이게 참 돈 준다 하더라도 이게 그건 또 아니죠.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많아요. 돈 준다고 하는데 뭐 다 신청하죠. 안녕하세요. 요즘 특허의 윤웅채 변리사입니다. 특허 출원, 상표 출원 진행하시는데 비용이 많이 부담되시죠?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사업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고요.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, 어떤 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정부 부처에서 다양한 사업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이제 핵심적인 특허청에서 지원하는 사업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적인 이제 기관이 지역지식재산센터라고 있거든요. 거기서는 스타트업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떤 비용 지원 사업을 좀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특허가 이제 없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해서 특허를 만들 때 이제 비용을 지원해주는 이런 지식재산 창출 지원 사업. 두 번째로 이제 한국발명진흥회 같은 경우, 여기서는 보통 이제 아이피 활용과 관련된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내가 가지고 있는 특허를 가치평가를 받아서 어떤 뭐 매매나 자본화에 쓴다든지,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특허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제품을 만들고 사업화를 할 수 있는 전략을 짜주는 이제 그런 사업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. 세 번째로는 한국특허전략개발원이라는 공공기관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어떤 기간을 갖고 이제 컨설팅, 직접 전문가가 가서 전략적으로 어떻게 특허를 출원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상담하고 컨설팅하는 그런 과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마지막으로 한국지식재산보호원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실제로 이제 특허나 상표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분쟁이 발생됐을 때 또는 분쟁을 예방하는 차원에 있어서 어떻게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원 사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특허청 산하기관 이렇게 네 가지 기관에 각각의 또 특징이 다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제 정리를 해보면 이 정도 지원 사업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신청 자격이 아까 말씀드린 그 지역지식재산센터에서 하는 그런 비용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이나 되게 소규모 기업 어, 위주로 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내가 사업자만 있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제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뭐 한국발명진흥회나 전략개발원 쪽에서 진행하는 지원 사업들은 어느 정도 특허 개수나 요구되는 부분이 없지는 않아요. 좀 어느 정도 이제 특허가 구축이 되었을 때 전략을 짜는 사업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이제 어떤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도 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지역 지식재산센터 사업 같은 경우는 뭐 누구든지 신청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건 또 아니죠. 그러니까 이게 신청자가 되게 많아요. 돈 준다고 하는데 뭐 다 신청하죠. 근데 사업계획서를 제출해서 뭐 어떤 서면 통과를 하고, 또 필요에 따라서는 그 기관에서 어떤 뭐 발표 평가 같은 것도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것까지 다 통과를 해야 최종 선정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서-, 신청한다고 다 되는 거는 아닙니다. 그래도 저희가 또 많이 해본 이력이 있기 때문에 한번 연락을 주시면 선정이 될 수 있게끔 잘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는 건데요. 하, 이게 사실은 쉽지 않아요. 어쨌든 선정이 되고 나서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시면 그 기관과 이제 계약을 하시게 됩니다. 미리 해놓으신 거는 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조금 참으셨다가 그래도 선정되시고 어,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사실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. 하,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아무리 정부에서 돈 준다 하더라도 이게 참 이게 또 따내기가 쉽진 않거든요. 보통 이제 특허법률사무소가 이제 그 기관에 이제 풀로 등록이 돼 있어야 됩니다. 등록이 안 돼 있으면 그 하고 싶어도 못 해요. 그래서 꼭 이제 풀에 등록된 특허법률사무소를 통해서 이제 진행하셔야 되는데, 이제 저희 테헤란 같은 경우는 다 풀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언제든지 저희 쪽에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이제 그 평가하는 사람들은 이제 어떤 걸 보냐면 보통 이제 아이템을 보죠. 사업 아이템이 조금 별로면 아무리 포장 잘해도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. 근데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도 지원을 잘 못해가지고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는 좀 경험 많은 변리사를 통해서 한번 지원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희가 이 알람 신청하기라는 기능을 저희 홈페이지에서 운영하고 있어요. 안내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습니다. 저희 홈페이지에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놓치시지 않도록 저희가 또 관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홈페이지 방문해 주셔서 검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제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접근하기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또 저희 같은 또 전문가들한테 맡겨주시면 어려운 일을 또 쉽게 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 한번 저희를 한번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좀 비용을 좀 절감하시면서 이런 특허 출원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요즘 특허의 윤웅채 변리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